책을 한번 구입하려고 나왔어요. 해양 관련된 책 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요즘 해양 쓰레기 문제 굉장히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전문적인 좀 지식 좀 가지려고 어, 책을 하는데 다행히 제 사는 가까운 곳에 이렇게 서점이 있습니다. 중고 서점인데 여기서 저한테 알맞은 책이 있는지 한번, 그래서 제 해양 전문가로, 그러니까 청소보안관, 해양 보안관으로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전문적 지식을 얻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네, 알라딘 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기 처음 와보세요?
아, 아, 저 지난번에도 왔어요.
응.
어, 그때는 이제 천막이라 책을 가져갔는데 다 젖어서 불수책이었어요.
응. 응.
아이들 거만 있나요?
여기 있어요.
네?
찾았어요. 코너 찾았어요.
아, 있어요? 음.
저는 책은 잘 읽어주는 책이 좋더라고요. 처음에 읽었을 때 막힘이 없는 책들이 좋았어요. 왜요? 제목의 목차를 보면 좀
네?
이게 목차가 있을 거예요.
음.
아, 이걸 한번 읽어보면 읽을만하신 게 더 보이지 않을까요?
황도는 책 못 읽어. 말을 아직 못 배워서.
그럼 같이 책을 소리내서 읽으면 될까?
머리가 배고픈, 배부르니까 다른 거 배가
응. 먹는 배와 또 다르긴 하죠.
집에 오니까요, 할 게 너무 많아요.
응, 응, 그렇죠.
공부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요.
어, 거기만 있다 보니까 그 머리가 정돈이 됐는데 머리가 정돈이 안 돼요.
응.
할 게 너무 많아서.
황도 꼬리. <laughs>
아우, 너 방해하지 마.
너는, 너는 도대체.
아니, 왜 이래? 너, 너 또 왜 또 흥분하고 있어?
에휴, 진짜.
외출했잖아, 잔뜩.
또 나가자 그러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이따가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기, 저기 그 공부할 시간이에요. 제가 저기, 어, 기억이촌 종합센터 거기 이천이십삼 년도에 크리에이터로 활동했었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가이드북도 있고 뭐 귀어의 정석 그렇게 해서, 어, 기억이촌 센터에서 그 이천이십사 년도 어, 크리에이터로 활동할 것 같아요.
응, 응. 네네. 어, 너무 잘 되셨네요.
네, 그래서, 어, 보면은 많이들 궁금하시는데 나의 인생이 막은 황도에서 시작됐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아직도 귀어가 아직 낯설어요. 혼자만 했었잖아요. 전혀 도움을 받지 않고.
음, 음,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그 한국어항어촌공단 귀어귀촌 센터에서 도움을 받고 저희가 크리에, 크리에이터로서 기여하는 그 모습을 한번 담아볼까 해요.
음, 네.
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어, 귀어 학교가 많거든요.
음,
보령에도 귀어가 있고, 있고 강원도에 있고 충남도에도 있고 뭐 전북, 전남에도 각 지역별로 다 있어요.
아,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제가 교육도 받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보면 이제 교육하는 것도 있고요.
음, 네.
또 제가 황도이장이 직접 도움 줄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어, 귀어귀촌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드릴 거예요.
음,
여기 보면 이제 귀어귀촌 사례집이라고 있는데 책으로 보시면 힘들잖아요.
음.
영상으로 보시면 참 편한데 제가 그런 과정들을 한번 담아볼게요.
음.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되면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제가 환경 문제를 다루고 있잖아요. 특히 해안 쓰레기 문제는 제가 보고 느꼈는데 황도이장이 벌써 구 년차, 내년이 십 년차잖아요.
네네. 네.
물론 다 있어, 보물 창고 그렇게 했지만 거긴 다 해안 쓰레기가 몰려드는 그런 장소거든요.
음. 음음.
황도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무인도나 섬이나 어, 발길이 닿지 않는 큰 섬들에도 쓰레기는 엄청 쌓여 있어요.
그렇죠. 심각하긴 하죠.
근데 그 심각성을 알고 그 올해 로빈스 투어 일기에서는 해안 쓰레기 청소하는 거를 했잖아요.
음.
근데 황도처럼 접안 시설이 없고 배가 올 수 없는 지역에서는 해안 쓰레기를 이렇게 청소를 해도 수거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
네. 어, 쉽지 않죠.
수거를 못 해요.
음. 음.
그것도 그 가령 시가 또 틀리면 안 돼. 또 보령시다. 그리고 홍성 지역이다.
음. 맞아요.
같은 충청, 충청도라도 시가 틀리면 쓰레기 종량제 봉투가 틀려서 가져가질 않아요.
저희
행정권이 다르다고 그래서.
어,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많이 좀 애먹었었어요, 할 때.
네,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참, 그건 참 힘들어요.
좀
아니요, 이제 그 전 곳이 다 그래요.
같이 아, 거의 다 그렇게 해요?
행정구역이 다, 다 다르게 되면 그걸 수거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차피 유튜버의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이슈화 시켜서 저희가 한번 하려고 그래요.
아. 그래도 이번에 좀 알아보니까 음, 쉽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좋은 책들이 많더라고요. 어, 책도 좀 봐서 어, 정말 좋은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그 골랐었는데 제가 책도 좀 보고 해서 예, 전문가들 좀 조언도 있고 황도이장 생각도 있고 또 함께 하시는 구독자님들 의견도 받아들여서 아, 어떻게 하면 해안 청소를 할 수 있고 또 구독자님과 같이 한번 좋은 의견들 같이 주시면 같이 동참해서 봉사하는 시간, 그리고 음, 어촌이나 그런 데서 힐링하는 방법 정말 많거든요. 이번에 오신 저희 구독자님은 해안만 봐도 너무 좋다고 해서 갯바위에서 해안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참, 그것도 그렇게 행복한데 어, 그런 행복함들 황도에서 한번 같이 누렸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 좀 계속 한번 진행하고요.
음.
더할 나위 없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이 황도군 달래양처럼, 어, 얘들도 황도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더 좋아하는 건, 더 좋은 거는 서울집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편한 녀석들 없어. 다만 황도이장이 없으면 많이 좀 운대요. 이 옆에서 보니까 운다고 그러더라고.
아니, 뭐 그래도 뭐.
음. 아유, 다리 좀 오므려. 다 커갖고 그냥. 음. 침 뱉지 말고 그렇게 콱콱 침 뱉으면 귀땅머리라는 거 알아? 응? 귀땅머리 맞아 그냥. 침 뱉지 말고 낑낑거리지 말고 너무 애기 피지 말고 달래야, 달래한테 너무 막 그렇게 막대하지 말고.
아, 왜?
아우, 또 아까 알라딘 서적 갔더니 책을 보는 개는 입장이 가능하대.
음.
넌 책을 못 보잖아.
너무 말을 되게 재치 있게 하자, 하지 않았어요?
말도, 말도 못 하잖아.
네.
저기 책을 볼 수 있으면 입장 가능하대.
우리 황도도 공부해볼까?
자, 책 보자. 공부하자. 공부. 공부. 공부하는겨. 관심 없다는 거지. 아무튼 저기 황도이장은 서울 와서 너무 좋고요. 어, 남아있는 동안 좀 알차게 보내려고 좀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좀 준비할 게 많죠.
그래서 어, 만나야 할 사람도 정말 많고요.
응. 음.
귀어 귀촌을 하면 어려운 문제들이 많거든요. 황도이장은 몸으로만 겪었잖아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라서 그 삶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음, 귀어귀촌 종합센터에서 도움 주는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주를 좀 소개할게요. 어, 소개를 하고 그 좋은 사례가 있으면 어, 직접 그 귀어귀촌 센터나 귀어학교에 방문해서 황도이장도 직접 교육을 받고, 어, 그리고 어, 문제점들이 참 많았었잖아요.
음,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도 잘 몰랐던 정보도 좀 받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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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특히 어촌 지역에는 기득권에 대한 기득권 세력이 좀 세요.
그렇죠.
그래서 일명 텃세라는 게 좀, 네, 많이 있습니다.
더 세죠. 음. 근데, 음. 그거를, 음.
그리고 또 잠깐만요. 진입장벽이 참 어려워요.
음.
음, 귀어를 하면 어촌계 가입이 돼야 되는데 뭐 이십 년대도 어촌계에 가입을 못해요. 그런 사례들을 많이 봤거든요. 제가 저기 섬에 다니면서. 근데 이제 그런 기득권과의 그 관계도 참 개선돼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한번 좀 짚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귀여워하는데 참 도움이 되도록 황도이장이 한번 이 문제들은 영상으로 한번 짚고 어떻게 어, 헤쳐나가야 될지도 한번 귀어귀촌 센터나 아니면 해수부를 통해서 한번 또 만들어가는 사례들을
이, 이
정립시켜 나가겠습니다. 아니, 방해되니까 자꾸 그냥 니들 씨
황도가 가니까 달래가 지금
달래야 외출하고 싶어, 나가고 싶어, 달래야,
와서 자기 만져달라고. <laughs>
달래야 나가고 싶어. 마,
온다.
어, 그랬어. 마. 이게 나가자는 신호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아무튼 허, 흥분하고 있어.
응, 응, 또 조심해, 조심해. 어, 응, 뭐, 아니 그래도 이, 이 기분이 좋다가 이게 흥분하면 또, 응,
흥분하고 있어. 아니에요, 물지는 않아요. 이제 나가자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기분이 좋으면 이제 또 개소리 한번 또 할 거예요. 개소리 한번 해봐.
음.
개소리 한번 해봐요.